마스크 거래 내역 보고도 같은 말이야.
웃기고 있네 진짜.
누가 웃기고 있다고요? 이게 무슨 웃기는 거야?
저희가 <laughs> 근거 없는 의혹이라고 이제 여당 의원님들이 계속 그러시는데 이렇게 아니라고 아니라고 계속 말씀하시면서도 굉장히 피곤하시지요? 많이 힘드시지 않으세요?
위원장님, 왕청 팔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상장 폐지됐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질병청장이 코로나 수혜주 거래로 국민적 의혹이 높은데
무슨 국민적 의혹이 높아요.
국민들 앞에 당당하게 좀 서십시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그래서 주가 올랐을 때 한 번이라도 매도를 했어요?
마스크 거래 내역 보고도 같은 말이야.
웃기고 있네 진짜.
누가 웃기고 있다고요?
웃기고 있다고요.
이게 무슨 웃기는 거야?
의사진행 발언 빙자해서 후보자한테 잘못된 의혹 뒤집어 씌우지 마세요.
질병청장이 마스크 주식으로.
하고 있고 검증이 충분히 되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은경 후보자님 우선 후보자로 이렇게 되신 것을 축하드리고요. 오늘 계속해서 저희가 <laughs> 근거 없는 의혹이라고 이제 여당 의원님들이 계속 그러시는데 이렇게 아니라고 아니라고 계속 말씀하시면서도 굉장히 피곤하시지요?
괜찮습니다.
많이 힘드시지 않으세요?
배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식사하셨어요?
네, 점심 간단히 했습니다.
아유, 네, 혹시 졸립지 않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지금 제 옆에서 자고 있는 생명체가 하나 있는데요. 태백이라고 저와 같이 다니는 아이인데 혹시 뭐라고 부르는지 혹시 아세요? 법적 용어로?
갑자기 지금 떠오르지 않는데요.
네, 장애인 보조견입니다.
네, 보조견. 네.
보조견에는 안내견, 보청견 등이 있고요. 장애인복지법 제40조의 근거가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익숙한 공간이 나올 텐데 어딜까요? 잊어버리셨네.
네.
예, 서울대병원 <laughs> 로비라고 합니다. 여기 제가 태백이랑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질문 주시는 거면 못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들어갈 수 있나요? 죄송합니다.
다음
다음 페이지도 주세요. 여기 식당인데요. 여기 병원 그 구내 식당이고요. 여기도 들어갈 수 있어요. 제가 물어보면 좀 당황하실 것 같아가지고 이거 왜 보여드렸냐면은 굉장히 많은 경우에 보조견들이 출입 거부를 당했어요. 그게 이제 정당한 사유라는 이유로 뭐 여기저기 다 방해를 받아서 제가 이제 개정안을 발의를 했고 통과가 돼서 지난 4월에 이제 시행 규칙까지 개정이 되어서 의료기관의 무균실, 수술실, 또 그다음에 조리하는 곳의 그 창고를 제외하고는 이게 딱 명확하게 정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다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후보자님 이거 이제 아셔야 될 것 같아서.
네네.
네,
아시겠죠?
네.
네, 이 법 개정 이후에도 현장에서 계속해서 이게 굉장히 안 되고 있다라고 해서 제가 이제 자료구에서 최근 5년간 이 출입 거부로 인해서 과태료 부과된 사례를 봤는데 18건밖에 안 됩니다.
네.
실상은 더 많고요. 그러니까 통계로 드러나지 않은 차별이 여전히 광범위하게 존재하고 있는데요. 보건복지부가 관장하는 또 법이 하나 있는데요. 장애인 차별금지법이라는 법이 아시죠?
아시죠?
네, 장차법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장차법에는 이 권리구제에 관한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제 이게 복지부 법인데 사실상 복지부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에 대해서?
네, 그러니까 우선 <laughs>
세부 내용을 좀 파악해 보겠습니다.
국가인권위에 제소를 하면 인권위에서 권고를 하고 법무부 장관의 시정명령이 있고 그다음에 사법기관 형사소송이나 뭐 그 외에 법원의 적극적인 구제조치 이게 이렇게 그 절차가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네.
결국에 이거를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게 어딜까요? 법무부죠.
네.
네, 이 관련해서 보니까 이게 시정 조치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제 제 옆에 있으니까 안내견 이 사례를 들었지만 이건 그냥 예고 좀.
사실상 굉장히 심각한 권리 침해들이 많거든요. 결국에는 복지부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떻게 이것을 이렇게 개선하고자 노력을 하실 예정인지 의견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장애인 차별법에 대한 개략적인 내용은 알고 있는데 이제 그거를 어겼을 때 이제 어떻게 조치가 되는지는 오늘 말씀 주셔서 알게 됐습니다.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을 파악해보고 실효성 있게 이게 시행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에 대해서 검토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답변 드리기가 좀 어렵고 말씀 주신 것들을 검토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농지 의혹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전문적이고 굉장히 잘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평창에 계신 분들은 굉장히 마음이 좋으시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농지은행을 통해서 적법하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하시지는 않았을까 하고 저희가 자료 요청을 했습니다. 그렇지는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남인순 의원님도 제안해 주셨는데 적법하게 농지은행이 있고 거기에 이제 임대차 계약을 하시면.
이렇게 계속해서 좋은 작물을 길러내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네, 말씀 주신 대로 농지은행에 위탁하는 방법을 포함을 해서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겠습니다.
그리고 네. 네. 네.
감사합니다.